안녕하세요. 저희는 코리아스탁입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주식 투자를 제일 잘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수익은 당연하고 밀착 리딩, 최상의 서비스, 제일 중요한 저렴한 정보 이용료까지 우린 다 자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제일 자신 있는 건 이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회원님들의 성공적인 재테크를 도와드리는 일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리스트 관리 솔루션, 전문가 컨설팅, 전문가 교육 서비스, 빅데이터 분석, 세력 트래킹 시스템, 종목 분석서까지 이 모든 걸 합치면 회원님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릴 수가 있죠. 취향에 맞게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맞춤 리딩, 최정예 special 애널리스트들로 구성된 연구진, 빅데이터 분석, 세력 트래킹 시스템을 걸친 최고의 투자 기법. 와우! 정말 멋지죠? 어때요? 지금 바로 솔루션, 컨설팅, 교육 서비스, 데이터 분석, 트래킹 시스템을 연결해서 만드는 코리아스탁만의 노하우를 전수합니다. 게다가 우린 회원님들의 자금 상황과 투자 시간에 따른 포트폴리오까지 구성을 하여 초급, 중급, 고급 투자자들을 위한 교육을 통해 회원님들에게 무수한 자신감과 수익을 동시에 안겨드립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뛰어난 기술력, 정확한 판단, 무수한 경험을 앞세운 솔루션으로 소비자를 위한 새로운 가치를 만들기 위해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우리는 코리아스탁입니다. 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코리아스탁.